반갑습니다. 예. COVID 19은 계속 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풍신연등, 바람이 빠를수록 솔개는 더 높이 나른다는 말처럼 애터미는 계속해서 급속한 신장을 했고 그 신장은 새해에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새로 우리가 중점적으로 이 마케팅 전략에 활용하는 부분이 Atomy Personal Platform 비즈니스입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계속 얘기를 해왔습니다만은 이것이 좀 와닿지 않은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그 퍼스널 플랫폼에 관한 것은 이제 특허 등록이 되었습니다. 지금 세상이 이제 사회학자들이 얘기를 하기를 이 세상은 이제 양분화가 될 거다. 지금까지도 예를 들면은 파레토 법칙에서 20대 80의 사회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20%의 사람들이 80%의 재화를 가지고 있고 80%의 사람들은 20%를 가지고 나누어 갖는다. 그렇기 때문에 빈부의 격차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이라고 이렇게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그것이 얼마 전에 1대 99의 사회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99%를 가지고 있는 그 1%의 사람들을 우리 99%가 점령을 해야 된다. 그래서 Occupy Wall Street 하는 운동이 한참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99%의 사람들이 1%의 사람들에 대항해서 데모를 했던 기억이 엊그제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점점점 더 심화가 돼가지고 앞으로는 0.001% 대 99.999%의 사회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0.001%에 들어가느냐? 바로 플랫폼을 갖는 사람들이 0.001%에 들어갈 거다. 그리고 나머지 99.99%의 사람들은 신흥 빈곤층, 그것도 극빈층, 정부에서 지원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극빈층으로 전락을 할 거다. 그래서 그 극빈층을 프레카리아트라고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0.001% 대 99.99%의 사회는 매우 불행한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회가 오는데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대안은 지금까지 명확하게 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 애터미가 그 대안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가 지금 뭐를 하려고 하냐면은 이 포탈 플랫폼들을 개인들에게 퍼스널 플랫폼으로 나눠주는 일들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애터미 비즈니스는 단순히 어떤 유통의 한 분야인 것을 넘어서서 지금 이 사회의 대변혁으로 인한 엄청난 불행으로 가는 것을 돌이키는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사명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특허 등록이 나왔는데, 퍼스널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폐쇄형 전자상거래 서비스 제공 시스템 및 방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제공을 했고, 우리 한경수 아자몰 대표이사가 이제 기술적으로 이거를 구체적으로 구현을 해서 특허 등록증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허 출원하는 것이 아니고, 출원을 했다가 등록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특허청에서도 특허를 내줄 만한 독창성 이 있고 그리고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특허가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애터미의 독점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의 특허가 있는데 마케팅 컨텐츠에 대한 감수 장치 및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퍼스널 플랫폼을 만들었을 때 그 퍼스널 플랫폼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법을 어겼을 때 그것을 어떻게 감수할 것인가, 찾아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특허도 우리가 냈다 하는 거예요. 애터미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 애터미 플랫폼 앞에 개인들이 가게를 하나씩 만드는 거예요. 백화점을 하나씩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애터미라고 하는 이 메인 이 백화점 몰에 들어가기 전에 어디를 통해서 들어가냐면은 개인 백화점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이제 다른 사람들이 물으면은 여러분들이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 이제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나는 퍼스널 플랫폼 오너다. 퍼스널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하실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직업이 하나 이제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요 비즈니스를 APP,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이다. 요렇게 이제 APP로 이제 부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personal platform owner다. 퍼스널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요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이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제공을 해주겠다 하는 것이 우리의 메인 잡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의 이름이 도메인처럼 사용될 수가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개인 플랫폼이에요. 개인의 퍼스널 플랫폼이에요. 거기에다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개인 사진도 집어넣고 뭐 동영상도 집어넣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얘기도 거기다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개인 쇼핑몰을 따로 꾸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애터미 안에도 벌써 이제 400여 가지의 제품이 있다 보니까 중요한 아이템들이 묻혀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중점으로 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여러분들이 진열장을 따로 이렇게 꾸밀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400여 가지 아이템도 있지만은 나는 예를 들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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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에 대해서 내가 체험이 있으니까 그 제품을 중점적으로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개인 이 몰을 따로 구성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개인 비즈니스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젊은이들을 영입을 하는데 매우 유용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를 내가 시작을 했다. 당신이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홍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젊은이들이 자기의 이 플랫폼을 만드는 거예요. 개인 플랫폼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친구들에게도 내가 퍼스널 플랫폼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는데 친구야, 너도 이 비즈니스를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 봤더니 그야말로 개인 플랫폼인 거예요. 뭐 개인적인 사진도 다 들어가 있죠. 개인적인 활동 내용도 들어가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친구 만나서 하고 싶었던 얘기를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거기다가 다 올려놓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아주 그 친구하고 개인적으로 대화하듯이 대화를 할 수가 있고 그 친구에게 특별히 하고 싶었던 말도 그대로 전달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내용 말고도 개인적으로 사람들에게 톡톡 찍어서 얘기를 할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에게 이렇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이렇게 샵을 새로 구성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를 통해서 이제 뒤로 다시 들어가면은 애터미 쇼핑몰은 그대로 이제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아자몰이 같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앞으로 젊은이들 뿐만 아니고 전 세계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퍼스널 플랫폼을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정부로부터 돈을 받아서 소비하는데 그 돈이 부자들에게 다시 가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플랫폼을 가짐으로 말미암아서 나에게도 부가 축적이 되는 그런 가치 창출하는 도구를 갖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2021년 양자택입니다. 우리는 이것은 버리고 이것은 취하는 것이 아니고 양자를 취하는, 그래서 애터미는 처음부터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양자를 택해 왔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비즈니스도 잘할 뿐만이 아니고 또 사회의 어두운 곳, 어려운 곳을 돌아보는 일도 우리가 같이 잘 해나가는 그런 양자택 2의 전략으로 2021년이 힘차게 진행되리라고 기대합니다.